그 정도 몸이면?
그분 맞나? 니들이 뭐 삼겹살집에서 구워 먹다가
맞아 맞아. 그 의자 갑자기 부러져 <laughs> 뒤로 넘어가네.
수술하다 돌아가실 정도면.
아 근데 그 언제 그 사람 부모도 솔직히 언제든지 죽을 것 같았는데 이렇게 죽네 싶었다잖아.
어?
어.
어.
아씨 로딩 다 되니까 쳐나가냐? 얘는 또 로딩 다 되니까 <laughs> 들어오냐?
Just like a finca. 이름 예쁘네.
집덕부사.
아 나왔잖아 종민이 이 때문에.
아, 그냥 환영을 해주지. 어? 아, 어, 놀래.
썬더버드 공사해.
어?
어?
야 뭐 걷는 소리 난다.
씨발.
라고 하는 순간? 라고 하는 순간?
무슨 그걸 못 잡는다고?
저한테 왜 그래요 선생님들?
우리 첫판이어서 그래.
아, 한 명한테 지금 다 따이고 있네. 제가 존나 잘하네.
어.
일단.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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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위에 있네 씨.
존나 살벌하다. 와, 에임 허접, 허접, 진짜 허접. 오, 앞에, 앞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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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씨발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어, 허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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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허접. 존나 씹허접.
아 앞에.
어, 이거 클립이다, 클립이다, 오늘.
야 너도 야 너도 에임이.
으악!
정민이! 정민이!
이거 왜 안 죽어?
어 저기 안 죽어?
<laughs> 이거 오늘 클립이다.
살려주세요.
왼쪽에 있다.
와, 와, 깜짝이야. 와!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어, 오늘 진짜 첫 판부터 클립이 나온다고?
아, 개웃기네. <laughs> 이거 맞냐?
있다, 총소리가.
계단 왔다 계단
어?
어, 누구세요,
왔다 계단 왔다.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씨발!
아 나 대가리 맞았어. 아 개 같은 거.
컷.
당연히 밴디 개 씹딸피거든 안에.
아니! 위치 누구야? 종민이!
아, 예, 잠시만요.
종민이! 종민이!
빨리 해라 빨리 해라.
오잖아, 온다, 애 온다.
야 야 야.
소리 들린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아니 드론 굴려 종민아.
진짜 개씹 딸피디.
아, aim, aim, aim.
저게 헤드가 맞네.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어어어어어?
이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니까.
저게 헤드야? 들어왔다.
야야, 형 봐줘야 돼. 형한테 라인 왔어. 아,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Op 4, last operator.
안에 아마루.
1 Op 4 remaining.
저 있다, 저 있다.
핑핑핑.
ping에 있다.
야야야, 내절하지 마라, 내절하지 마라, 내절하지 마라.
밖에 있구나. 이거 밖에 있다 이거.
혼자야. 아니야, 밖에 아니야. 계단.
좀에 가볼래? 잠깐만, 좀이 잠깐만, 좀이 잠깐만, 잠깐만.
매버릭, 매버릭.
아씨. 마지막 위치를 말해봐.
나 모른다니까? 총소리만 들렸는데 어떻게 알아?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있네, 있네. 아! 어, 어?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laughs> 뭐 했네?
야, 뭐야 이거.
<laughs> 옹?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장현 잠깐만. 아이고, 나도
핑, 얘거?
확인, 확인.
형 안에 아무도 없다. 그리고 이거 조심해라. 쏜 있다. 저 특능 있다.
확인, 확인. 아무도 없는 거 맞나?
붉은. 내가 드론 계속 보고 있었다. 저기 숨겨놓고.
핑선?
푸른색.
오, 뭐야? 오, 어떻게 잡았어, 씨발.
근데 이거 글라즈로 부술 수 있지 않나? 빨리 부숴, 빨리 부숴, 빨리 부숴, 빨리 부숴.
15 seconds remaining.
부딪혀, 부딪혀, 존나 쳐.
10 seconds left. 4 last operator standing.
잡았어, 타창가. Last? Last 하나? 오케이, 컷.
여기 있다, 여기
와, nice, 와.
Op 4 neutralized.
야, 이거 좀 아슬아슬했다.
됐다.
Successful.
매버릭 뚫어준 구멍 덕분에 다 잡음. 나 진짜 아슬아슬해서 개 놀랬잖아.
야, 메모리기 뿌려준 작은 구멍. 두 대 맞으면 되고 몸은 세 대.
어, 이거 왜 이렇게 잘 쏘냐? <laughs>
그러면 닌 영화 보러 가냐 내일? 뭐래? 스포해도 돼요?
어, 튀어!
화낼 진짜 화낼 거예요?
어! 튀어, 튀어, 튀어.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아, 초보야, 초보.
난 할 수 있어. 난 이겼다. 우후.
Point for the Orange Blizzards.
우후.
What a steal for the Orange Blizzards.
애들 대기했다가 그거 하노.
야, 픽업 받고 지리지 않냐 하면서 이제 스파하면 주먹 날라오나 갑자기.
주먹문 날아오겠나?
Double strike and freeze.
와, shit! 나 개잘해. 뭐지? 나 재능.
아, 그거 15kill 하면 15kill 하는 거면 알바 선생님 배틀패스 보상이긴 한데 CP 이기는 거 말 안 돼.
Point to the Orange Blizzards for capturing the flag.
그래서 지금 근데 문제 그 연장전이 문제. 애들 그냥 다 안에 있음.
The Blue Blades lost their flag to the Orange Blizzards.
그치?
개파 이거 벌써.
The Orange Blizzards score!
3점이나 먹었다 벌써.
Thrilling!
지금 벌써 3대 빵임, 3대 빵. 적팀 포기했네.
Get amped. What a boost.
<laughs> 유탄으로도 죽는구나. Moving, moving, 족밥. 오! 뭐야?
Time limit reached. The Orange Blizzards won.
What a match.
<laughs> 캐릭터 웃는 거 존나 웃기네. 씨, 애쉬 왜 이렇게 꼴받게 생겼냐? 진짜 개화나네.
좀 생기가 좀 개띠껍게 생김 약간.
진짜 꼴만 만들어놓고 싶다.
The Orange Blizzard snuck right in there with a flag grab. What a takedown.
하하. 딱! 어이, 뭐시여, 무슨 일이야? 빈집털이.
Blue Blades have snuck by the Orange Blizzards and have the flag.
What a steal for the...
What a...
액, 딱.
2 minutes left.
The Orange Blizzard's flag is in the hands of the Blue Blades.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That has got to...
아! 이거, 야, 이거 먹히겠다. 이거 먹혔다. 먹혔다, 이거.
The Orange Blizzards pick up the Blue Blades flag.
아! 아, 우리 팀 뭐해?
Ouch. Orange Blizzard, Blue Blade down.
우리 팀 뭐해?
Flag down.
The Blue Blades lost their flag to the Orange Blizzards.
안 돼.
Orange Blizzard down. Sounds like a sick boost.
I'm fast fuck boy.
That'll come in handy.
I'm fast fuck boy.
Blue Blades have the Orange Blizzard's flag. Blue player down.
아! 아니 왜 뭐 진짜 눈싸움이야 이거. 애들이 눈싸움밖에 안 해. 왜 안 죽어?
5 seconds left.
아, 왜? 어, 너도 맞아?
Time has expired, but the match continues.
Sudden death.
Sudden death.
Sudden death.
Blue player down. Clean up the flag.
아, 그만 끝내.
The Orange Blizzard's flag has been returned.
뭐 하는 거야 이게. 아이 씨발, 몇 번째 하는 거야 이걸.
The Orange Blizzards pick up the Blue Blades flag. Gnarly. The Orange team leave a body and flag on the field.
What a hit.
아! <laughs> 왜 그래 진짜.
Flag is on the field again. A loss for the Blue Blades.
어휴 어휴.
What a sweep from the Blue Blades.
귀여워.
Orange Blizzard flag in hand.
얘들아, 무슨 불화하지 않을래? 와!
Blue player down. Clean up the flag.
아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Blue team picks up the orange team's flag.
그만해 그만해, 미친놈들아 그만해. 나! <laughs> 왜 그래 나한테.
Got Blue down with the flag.
그러면 너 고통 즐기고 있는 거야 얘가?
Blue Blades drop the flag.
끝내줘.
We may need a medic.
아니 막 세 명이서 막 계속 씨발 집 지키고 있으니까 못 끝내겠어. 한 명 나갔다 적팀. <laughs> 아 이거 우리가 이긴다.
Boost activated.
내 이거 씨발 이거 억울해서라도 이긴다 나. 어때 이 새끼야.
그거 맞아요?
Blue Blades have the Orange Blizzard's flag.
얘들아 날 지켜! 나를 지켜! 왕자님 지켜라! 이 게임을 끝내러 왔다.
도노센시오 오아라스니까.
끝났다 끝났다. 드디어 끝났다. 나 밥 먹으러 갈 수 있어. 나 밥 먹으러 갈 수 있어.
알파 팩토리 씨.
아니야 그거 8승이나 나. 와!
Blue Blades, the count is in, and Blue Blades win.
이겼다. 아, 이게
Man, I've never seen a match this intense.
어, 레식 다 했다. <laughs>
변화.
오늘 졌다? 오늘 그거 졌다? 씨발 바로 욕 나온다.
진짜 개끔찍하다. 이게 게임이냐. 절대 안 한다. 이거 다시는 안 한다. 어휴 무슨 씨.
몇 분 했노? 야, 무슨, 야, 20분 동안 했다, 한 판을.
야, 경쟁전임?
미친가? <laughs> 미친 건가?
<laughs> 경쟁전임? 제가 완벽한 상위 호환임이지.
그래도 몽타뉴는 전신 방어가 되니까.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unknown.
나 바로 욕상 가야겠다.
You are clear to engage.
서판기 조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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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빨리 올라가.
왜, 뭐 하려고. 아, 난 여기 오사니까 짤 건데?
You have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아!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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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Protect the bio container.
모찌 컷?
창규 나 지켜줘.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내가 이거, 여기 ping에 있다.
아, 책상에 있다.
할까 그냥?
내가 알기로 저 4번 핑에
친구,
야, A 조금.
Op 4 neutralized.
아, 얘 웃긴 거 뭔지 알아?
Mission successful.
<laughs> 야, 회피로 머리를 피했어.
오.
노매드.
주방에 들어올란다.
Op 4 is securing the
어?
아, 들어왔다.
biohazard container.
아, 노마드 씨발.
좆됐다, 이거 어떡하냐?
They've ceased attempting.
어딨어?
Op 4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창이 어딨어?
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야, 들어와.
Protect the biohazard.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They've ceased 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
노마드가 주방 last.
Op 4, last stop standing.
주방이었어?
조심해.
주방에 있다, 주방에.
자꾸 아다리 안.
사실 못 봤는데 많다고 뻥치는 거임.
미니, 미니 진짜 미안해.
그게 맞다.
가만히 있어.
난 안 하니까 아무 말 할 자격 있음.
아, 그건 맞아. 씨발. 어?
거기서 쫑민이가 제일 못하고.
와, 쉣!
와.